제가 평소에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건데요. 오늘은 만두님들을 위한 데이터를 배포해 드리려고 총 두 개의 smart material을 준비를 했습니다. ZBMAND Detail이라는 이름을 가진 smart material은 구독자 만두님들 모두가 받으실 수 있는 데이터고요. ZBMAND Complete smart material은 우리 Vip 찐만두 전용 smart material입니다. 진짜 별거 아니지만 개인 포폴이나 회사에서 마음껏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작에 사용된 Substance Painter의 버전은 칠 점 사일 버전입니다. 대부분은 섭페에 내장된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구성을 했지만 여러분의 섭페의 버전이 낮으면은 못 쓸 수도 있으니까요. 꼭 자신의 버전을 확인해 주세요. 먼저 모든 분들이 쓸 수 있는 ZBMAND Detail smart material은 제가 자주 쓰는 layer들을 모아놓은 smart material입니다. 주로 smart mask와 mesh map을 이용한 layer들이 많아요. 컬러와 roughness, 마스크들의 설정들을 만져만 주신다면 자연스러운 텍스처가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smart material은 찐만두 전용인 지비만두 Complete smart material입니다. 이건 역시 mesh map, 디테일 layer, smart mask, 그 컬러 보정 layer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 컬러, roughness, 그 layer 설정들을 만져가면서 작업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링크는요, 이 영상의 더보기와 코멘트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찐만두 전용 데이터는 회원 전용 영상에 따로 남겨드릴 테니까요. 거기에 코멘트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찐만두가 되시면 이모티콘, 배지, 최신 버전 섭페 tutorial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